요래 나와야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상주 크리에이터 클럽 뭉티기
마그마입니다. <laughs>
이게 오른쪽 왼쪽 헷갈리잖아. 예, 예. 자,
오늘 날씨가 굉장히 시원합니다. <laughs> 상주에는 눈도 좀 날렸죠, 그죠?
예, 예.
예. 그런데 여기 오늘 상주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아주 아주 좋은 일이 있어서 잠깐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춥습니다. 춥습니다.
<laughs> 좀 시원합니다.
아우, 추워요, 추워.
<laughs> 예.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나왔는데요.
예.
오늘 여기 개소식 소식이 있어가지고 잠깐 여기 라이브 한번 하고 이렇게 또 진행하려고, 예, 예비 사전 방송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예, 예.
예. 상주는 농업의 수도입니다. 그에 걸맞게 굉장히 많은 농작물들이 있고, 농민들이, 그러니까, 귀농도 1번지죠. 근데 농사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한 게 개소식이 뭐냐면, 농작물 병해충 종합진단센터 개소식이 있습니다.
야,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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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Congratulation. <laughs> Congratulation.
길어, 길어. 아유, 우리,
네. 아, 이거 들어오셨네요?
우리 광미영님, <laughs>
아, 안녕하세요. 언니, 오늘 날씨 시원합니다.
예, 예, 예.
오늘 상주시 농업기술센터에서 농작물 병해충 종합진단분석센터가 개소식을 합니다.
아,
정식 개소식 시간은 10시 30분부터 11시 30분까지입니다.
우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리 시월퍼플님.
네. 안녕하세요, 셰프풀님.
예, 춘천의 시월퍼플님.
<laughs> 춘천에.
예.
<laughs> 다낭에서.
다낭에서. <laughs> 아니야.
오, 다낭 아직, 이제 오셨나요?
오셨네. 예.
아, 네.
우리 영덕 무법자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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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리 상주, 자랑해야지.
환상이,
상주는 병해충 종합 분석 진단센터가 오늘 개소식을 합니다.
이거 도청에나 있는 거. 예, 예, 도청에나 있는 거.
맞아요.
예.
이거 없을 때는 병이 이제 농민들이 가지고 오잖아요.
예.
이게 또 환경 기후 변화로 인해서 또 새로운 그런 병충들이 되게 많아요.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많아요.
그리고 또 너무 작아. 육안으로 보이지도 않아. 그래, 이거를 가지고 오면 기존에는 기술센터에서 기술원은 경북 기술원으로 가지고 가서 의뢰를 보내면 한 2주 정도 걸렸다 그래요.
어우, 작년에 힘들었어요.
그쵸.
우리 꽃감 농사 짓는 농가들은 감 생강값이 굉장히 비쌌어요. 그래서, 예, 아, 뭐 병충해 때문에 감당을 못합니다.
그 이유가 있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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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저희 복숭아도 그렇습니다. 복숭아 샤인머스켓도 그 비가 많이 오니까, 그죠? 그런 그에 따른 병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는 상주에서는 걱정을 안 하고, 예, 농사를 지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 10시 반에서 11시 반까지 상주시 농업기술센터 농작물 병해충 종합분석진단센터 개소식을 하는데요. 자, 이게 그러면 뭐 하는 곳인가, 어떤 시설이 있는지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워요. 들어가야 돼요.
네네.
잠깐만요.
상주로 이사 와요. 상주 좋아요.
댓글만 조금 읽어드리고 초대 게스트 상주 보물들 출동.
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조금 시원합니다.
예.
뭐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농민들 좋겠고요.
예.
예. 상주 농민들 더 좋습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럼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상주로 이사 오신다는데.
오세요, 오세요.
<laughs> 우리,
항상 상주는 문이 열려 있습니다.
상주로 이사 온대, 지금 우리.
예.
영덕 계시는 우리 무법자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laughs> 귀농귀촌 1번지 경북 상주입니다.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여기는 농작물 병해충 종합분석진단센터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도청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상주시에서 이렇게 농업기술센터에서 한다는 거 아니야, 지금?
그렇죠. 상주시는 농업의 수도잖아요.
예.
있어야지.
예, 있어야죠.
예.
자, 오늘 몇 시? 10시?
10시 반에서 11시 반까지입니다.
아, 개소식은 우리가 참석을 못합니다. 지금 별로
<laughs> 꽃감 자금합니다.
추워서 얼어 뒤지겠고요.
아, 실내에서 합니다. 실내에서.
예.
자, 여기서 오늘 축하한도 이렇게 왔고요.
예.
화면 돌려볼까요?
자, 화면 돌려가지고요. 볼게요. 자, 왔습니다.
예.
왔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화환도 있고 오늘 이렇게 개소식을 한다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왔습니다. 오늘 여기
병해충, 네, 농산물 병해충 종합분석진단센터 입구입니다.
현판식, 현판식을 딱 이렇게 있네요.
상상주도, 상상주도 상주입니다.
상주 안 춥대.
어쨌든 상주?
<laughs> 얼어 뒤지겠어요. <laughs> 얼어 뒤지겠어.
추워요. <laughs> 동상 걸리겠어.
아니, 다낭은 안 춥지.
뭐 날씨지.
다낭은 반팔 입고 다니시니까.
반팔 반바지 입고 뭐 수영복 입고 그러시죠.
<laughs> 반팔 입고 다니시니까 안 춥지.
그렇죠.
아이고, 오늘 이렇게
아우, 너무 이쁘다. 깔끔하고.
축하하는 우리 새로 이렇게 건물을 지었는가 봐요, 이게.
네, 그렇죠.
새로 건물을 지었죠.
네네, 맞습니다.
예, 우리가 정확한 분석을 위해서 우리가 또 이렇게 건물도 새로 이쁘게 다시 이렇게 지어가지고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예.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오세요. 예, 이쪽으로 오셔야 됩니다.
축하한도 있습니다.
축하한, 예, 축하한, 예, 이렇게 있습니다. 생활 개선의 상주시 연합회에서 이렇게 축하한을 보냈습니다. 아우, 추워라.
상주시 농업기술센터 농작물 병해충 종합분석진단센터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야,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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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예, 예, 왔습니다, 왔습니다.
아, 예, 여기입니다.
아, 벌써 벌써 센터 소장님께서 또 나오셔가지고 벌써 브리핑을 또 이렇게 하시네요.
예. <laughs> 예.
예.
잠깐 이제 저희가 여기 안에 여기가 이제 진단센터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현미경도 있고.
예.
그러면 이제 상주시 농기술센터 그 센터장님 도인호 예, 소장님을 모시고 자, 요게 병해충 농작물 병해충 종합분석진단센터 요거 개소식을 하게 된 그 이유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듣고, 그리고 우리 농민들에게 들어가는 혜택이 어떤 건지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소장님. 예. 예.
네, 소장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예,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예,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여기 생기고 처음, 개소식도 하기 전에 처음 오시는 거예요.
아, 네, 영광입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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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대단하십니다.
오늘 처음입니다.
<laughs> 예.
처음입니다. 예.
이게 안 그래도 저희들이 뭐 지난해부터 이렇게 올해까지 2년 동안 해서 이렇게 오늘 드디어 이제 개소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네네. 아, 예.
이걸 이제 하게 된 이유가 사실은 이게 농업 이제 농사 지을 때는 보면 이제 오랜 경험 있지 않습니까?
네네.
뭐 직관이나 경험을 가지고만, 이게 뭐다 이렇게만 이렇게 사실은 하고 안 그러면 또 주변에 또 경험이 더 많은 사람한테 병해충 있으면 이걸 또 물어가지고 이렇게 진단을 하고 처방을 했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예. 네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상당히 많거든요.
많죠.
오판을 할 수도
그쵸.
음,
그래서 보다 이제 과학적으로 하기 위해서 저희들 이걸 하게 됐습니다.
그쵸. 그쵸. 예,
네.
뭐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게 농작물 병해충 종합분석진단센터인데 굉장히 말이 좀 길고 어렵죠.
예.
네.
네네.
쉽게 이야기하면 식물병원입니다.
아, 식물병원이니까 막 느낌 팍팍
아하.
예, 예,
많이 들어봤어.
오네. 그쵸?
예.
식물병원은 많이 들어봤어.
그렇지. 사람이 아프면 병원 가듯이 식물이
예, 예, 예,
똑같습니다.
아프니까
예, 예,
똑같습니다.
식물병원 와야
예, 예.
그러니까 사람도 아프면
되죠.
음,
가서 뭐 필요하면 엑스레이도 찍어보고 뭐 또 혈액 검사도 하고 소변 검사도 하지 않습니까?
그쵸? 예.
네.
아, 네네.
뭐 그걸로 보시면 됩니다.
아,
아, 맞습니다, 소장님.
예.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이게 농가에서 이제 병이나 해충이나 바이러스 의심되는 것을 가져오시면은
음,
네네네.
샘플을 가져오시면 여기서 이제 정확하게 이게 병인지 해충인지 바이러스인지 진단을 해서
음, 아, 네네네.
예, 예.
처방까지 합니다.
아, 근데 요새 사실 농사 짓기 너무
아하.
예.
힘들어요.
아우, 날씨 그냥 뭐, 계속 뭐, 이 비가 계속 뭐 한 15일간 계속 오고, 뭐 또 날이 또 막 계속 한 15일간 더웠다가, 이게 뭐가, 예, <clears throat>
예. 그러니까 기후변화가 되니까 소장님 말씀대로 이제 과거의 그런 관행대로가 안 통한다는 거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 농작물이 이렇게 농민들이 많이 힘들어요.
예, 맞습니다.
수확량도 줄고 그래서 굉장히 힘든데 이제 과학적으로 농사를
힘듭니다. 음,
그렇죠. 예, 예.
지을 수 있겠네. 그죠?
그러니까 하여튼 과거에는 사실은 이렇게 지금은 기후, 아까 기후변화 이야기 하시는데 이게 이제 저희들도 사실 모르는 병들이 되게 많이 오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맞죠.
뭐
예.
맞아요.
기본적인 질병도 많은데다가
음,
예, 예.
또 외래 해충도 막 이상하게 많이 와요.
처음 보는 그런 것들이 많죠.
그래서 이런 시설을 통해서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훨씬 더 저희들이 속도도 있고 과학적으로 또 이렇게 이제 농업인한테 서비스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 생각합니다.
네네. 아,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그죠?
예.
반가운 일입니다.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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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 이제 요거 소개 좀 잠깐 해주시겠어요,
음, 예, 예.
예.
소장님? 네네.
우선은 저희들이 오시면 이제 이게
네네네.
처음에 왔다 이러면 네네.
예, 의뢰서를 이렇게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예, 예, 예. 요렇게 보면 예, 예.
예, 작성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쭉 해서 뭐 이제 병증 증상을 주로 이제 정확하게 더 하셔야 되겠죠.
예, 예, 예.
그리고 나중에 저희들이 최종적으로 이렇게 진단 결과서를 줍니다. 처방까지 다 하는 거죠. 뭐 어떻게 해라.
아, 이제 농민이 와서 이렇게 뭐가 있다고 가지고 오면 이렇게 자세하게 진단명까지, 그죠?
예, 예,
다까지 이렇게 향후 조치까지 처방까지 진짜 식물병원이네요.
예, 예.
농업경제사업소 가서 농약만 사갖고 와서 농약만 치면 되네.
아니, 처방을 아이고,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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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농약 사는 것도 농약방 가서 뭐 주세요 이게 아니고 이거는 뭐 어떻게 설명을 하고 그냥 받아오잖아요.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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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근데 요렇게 자세하게 되면 뭐를 쳐야 되는가를 정확하게 거기 알고 칠 수 있대요.
아, 그렇죠. 예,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예.
아, 저도 요렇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이 한번 보시면은 이제 순서가 사실은 뭐 이렇습니다.
네. 네네.
이제 의심 발생이 되면 민원 접수해서 저희들이 상담을 통해서 또 이런 과학적 장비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이제 결론을 내주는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병이나 해충이나 바이러스까지 이제 이런 부분을 또 하기 위해서는 또 첨단 장비가 또 필요로 합니다.
네네. 맞아, 맞아. 바이러스. 아, 예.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요게 이제 광학 현미경입니다. 예, 최대로 1000배까지.
예. 네네.
아,
보통 한 300, 400배 정도 되면 병이나 해충을 다 볼 수 있는데 1000배까지 할 수 있으니까 보다 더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와. 예. 아, 네.
여기 이제 가장
1000배면 어떻게 되는 거야?
1000배.
1000배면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보통 3, 400개인데, 3, 400배인데,
예, 예,
아,
1000배는, 이렇게, 이게 도대체 저는 처음 보는 거거든요?
예.
예, 소장님, 이거는 뭘까요?
아, 이거 흰가루병이라고. 예, 예.
흰가루병.
아직
아,
아,
작물이 없었는데.
어,
이제 여기 주로 이게 하우스 안에 뭐 이제 박과류 채소에 보면 흰가루병이 많습니다.
네네.
그래서 요거는 뭐 이게 형태가 아주 특징적이 이렇게 나선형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있죠.
아,
뭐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 보면 저희들이 또 전문가들이 정확하게 또 이거 말고도 어떻게 여러 가지 진단할 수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저는 말로만 듣던 흰가루병 이렇게 생겼군요. 이 1000배여야지만 가능한 상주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흰가루가 어떻게 지렁이 같이 생겼어?
<laughs> 그러니까, 아, 요렇게 진단을 내리고 요게 맞는 처방도 내려주신다.
<laughs> 어.
그렇죠. 예.
아, 네.
아,
여기에 있는 거는 이제 응애입니다. 응애.
아, 이
예,
예, 응애인데,
선명해요.
얘는 응애 같네, 진짜.
예, 응애가 보면 이거 주로 딸기 지금 요 한번 보십시오.
어,
예. 보통 이제 이렇게 하면 육안으로 구분이 잘 안 되죠.
이게 딸기 잎입니다. 예, 뭐 구분이 안 되죠.
네네, 맞습니다.
예. 여기 한 100배 정도 이렇게 해도 이렇게
아,
아,
보이거든요.
100배인데도, 예.
뭐 사람 육안으로 구분이 안 됩니다.
예, 맞습니다.
아,
근데 이게 응애인데 이 알까지 있잖아요.
예, 예.
네네네.
예, 이게 이제 알까지 방제를 해야 되거든요.
아, 한 방에 다
아,
예, 예.
잡아주네, 이게. 예, 예, 예.
그래, 응애만 잡는 게 아니고 알까지 방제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처방을 해줘야 됩니다.
아, 네네.
아하, 이야.
아, 예, 맞습니다.
그렇게 굉장히 정확하겠죠. 예.
이렇게 하면 사실 농민들은 왔는지도 모르거든요.
음,
막 잎사귀가 이만큼 마르거나 막
아, 예, 그렇죠.
음.
이렇게 돼야 아, 이제 아픈갑다
진짜,
예, 맞습니다.
이러지.
진짜 육안으로 볼 수가 없네.
예, 없어요.
예,
그 깨끗하잖아요.
저기에 대한 응애 피해가 나타나야 사실 알 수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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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아,
이래 되니까, 예,
소장님. 아, 이렇게 하니까
음.
예,
또 빨리 신속하게 처방을 할 수 있으니까 더 이게 농작물의 피해가 덜 가고 수익도
예,
예, 예, 예.
저기 뭐야, 그 수확도 더 늘 수 있겠네요.
예, 그렇죠. 예, 예.
어, 어.
바로 이렇게 조그만큼 이게 딱 나타나도 바로 갖고 와서 할 수 있고.
그렇죠. 그리고 농가들이 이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약간 이런 증상만 봐도 잎이 약간 이렇게 해도 아, 이걸 알아요.
네네네. 살짝 다르다.
그럼 이걸
음,
아, 네,
가져오시면은 사전에
음,
바로.
번지기 전에 방지해버리면은
그쵸, 그쵸. 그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생산물이 훨씬 더 많이 나오죠.
맞아요, 맞아요.
그쵸,
사전
예.
그쵸.
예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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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아까 얘기를 들으니까
예.
음,
만약에 예전에 이렇게 병반이 나타났을 때 이제 상주에서 이런 시설이 없을 때는 기술원에다가 의뢰를
음.
아, 맞습니다. 예.
하면 막 2주에서 더 걸리고 이렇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면 2주 만에 다 번지지.
예.
근데 이제 이렇게 생김으로 해서 바로 갖고 와서 하면 정확한 진단과
그런,
그렇죠. 예.
처방이 2, 3일 만에.
빨라, 빨라, 빨라,
경북에서는 이게
네네.
빨라.
센터 단위에서는 저희들이 처음 합니다.
우와!
이야, 뭐야, 뭐야,
박수 한번 쳐야 됩니다.
가장 많,
와, 역시 상주입니다.
뭐야. 오, 너무, 너, 아, 아, <laughs>
예, 그 다음에 우리 기술센터 소장님의 역량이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소장님.
잠깐
하여튼 이게,
네.
댓글 좀 한번 읽을게요. 이게 현미경, 전자현미경, 뭐야, 고배율 고가 장비 보이네요.
예.
이러시놨네.
아,
예.
아, 예, 그렇죠.
잘 아시는 분이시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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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예.
예.
이게 진짜 굉장히 비쌉니다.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요게 우리 안에서는 최고 비싼 장비가
아,
아,
광학 현미경입니다.
예. 아, 전 너무 자부심이 듭니다.
어우, 야.
센터에서는 최초로 경북에서, 어우, 이 상주 시민으로서, 농민으로서 너무 행복합니다.
우리, 우리 또, 우리 또, 영주 또 정보화 농업인에서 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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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라 그래, 오라 그래, 오라 그래. 박수! <laughs> 감사합니다. 상주로 오세요.
예.
센터도 직원이 이게 운영을 역량이 돼야 되는데
어, 아,
아, 맞습니다.
저희들 역량이 다 됩니다.
와,
아, 이야.
이제 박수를 줘야 됩니다.
그만 기술력도 경북 최고.
그렇죠. 경북 최고
아유, 참.
그렇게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상주시농업기술센터입니다.
이쪽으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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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시죠.
예.
예.
예, 예, 예.
아, 이게 막 상주시 농민으로서 빨리 양농사를 잘 지어야 되겠다는 막 그런 마음이 일어납니다.
이야, 요거 봐, 요거 봐. 요거 봐, 요거, 요거.
예. 이게 알까지 봐봐.
가까이서도 볼 수 있네. 예, 자, 자, 여기 사무실에 들어가십시오.
여기 사무실입니다. 예.
들어가십시오. 음,
아, 여기 전처리실.
음,
전처리실입니다. 예.
음,
어우, 네네.
음.
아, 너무 과학적이야. 예, 들어오세요.
이야, 이야.
무슨 연구실이에요.
여기는 쉽게 말했으면 지금 저 앞 저기는 병하고 해충만
아, 네네.
예, 예, 예.
한다면 여기는 바이러스입니다. 근데
아,
아하.
뭐 바이러스 하면 굉장히 좀 두렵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전파도 많이 되고 하기 때문에 여기는 굉장히 또
예, 예.
음,
저쪽보다는 이제 위생적으로 처리가 돼야 됩니다.
아,
그렇겠죠.
뭐
그렇죠.
예, 예, 예,
전처리부터 해서
예, 예.
예.
뭐 이제 이게 바이러스 분리 동정도
음,
그렇죠.
이게 오염이 될 수 있잖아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공간이 바이러스 동정하고 분리하고 진단하는 공간이 제일 넓습니다.
아, 네네.
이쪽이.
아,
예.
아,
맞습니다. 여기 바이러스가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예, 예,
무섭죠.
예.
예, 예, 예.
이렇게 시설이 됐습니다.
어우, 상주 멋지다, 오, 했고,
아, 여기도 지금, 예.
예.
상주의 농민이 함께 할 날에 기술센터와 함께 하시네요.
아, 그렇죠.
예, 최신 장비 영접 곧 가봐야겠어요.
상주 크리에이트 클럽도 상주농업기술센터 소속입니다. <laughs> 여기 지금 병이 있는 것 같아, 그죠? 소장님 기다리십니다. 빨리 가세요.
병반이 보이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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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이거 이제 전처리하는 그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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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간이고요. 예.
예.
아우.
요게 이제 이게 PCR 장비입니다.
아.
그리고 이게 이제 PCR은 뭐 쉽게 이야기하면 이제 유전자 증폭을 하면은 이게 바이러스 굉장히 적잖아요.
네네, 소장님. 예, 맞습니다.
이제 여기 이제 병하고 해충보다 더 적은 게 바이러스입니다.
네네네.
예, 그거를 이제 이게 유전자 증폭을 해서 이게 무슨 바이러스인지 지금 이게 상주도 보면 이제 뭐 모자이크 바이러스 해가지고 오이 쪽에 바이러스 되게 많아요.
예. 아, 네. 아, 네네.
지금 이게 뭐 여러분들 구역도 바이러스고 뭐 이런 게
음,
그렇죠.
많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바이러스가 이런 부분이 많은데 식물도
예.
음,
또 박과류는 바이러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런 쪽에 피해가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게 이제 전체 PCR 장비입니다.
아, 예, 예. 와, 이 시설 좀 보세요.
음.
장비가, 와.
아, 와.
정말 든든합니다. <laughs> 소장님.
근데 뭐야 이게 다. <laughs> 이야, 이게.
자세한 건 알 필요 없습니다.
아, <laughs> 자세,
<laughs> 머리 아픕니다.
이쪽은 또 이게 이제 병리실인데
다칩니다.
예,
예.
이게 바이러스별로 이렇게 분리 동정하기 위해서
예.
아,
저희들 구간을 또 새로 만들어 놨습니다.
아, 어, 음,
아, 병리실. 여기 또 해충실도 있고, 또 무균실.
예, 예. 이쪽은 또 무균실이죠.
어.
아우, 굉장히 이게.
그 병리실은 요 바이러스 얘들 이제 말하자면 입원하는 데네.
예, 분리하는 겁니다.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아,
분리하는 쪽입니다. 예,
바이러스
분리.
예, 예.
분리해서,
분리해서.
아,
아, 거기서 교체해서.
예,
아, 예.
여기 또 해충실이 또 있고.
예.
저쪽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시설이.
안쪽 쭉 들어가 보시죠.
음,
시설 쭉, 이쪽 쭉
아,
음.
무균실이고요.
영광입니다. 이거
<laughs>
아우,
상주시 농기술센터.
제일 처음으로 들어오신 거예요. 예.
<laughs> 농작물
이야.
한번 쭉 보시죠.
병해충 종합 분석 진단센터입니다.
예.
상주 크리에이터 클럽이 지금 오늘 최초로
아우. 그쵸?
예. 최초로 들어오신 거예요.
<laughs> 들어왔습니다. 이게 아무나 못 들어와.
예. 아무나 못 들어와.
<laughs> 예, 아무나 못 들어와.
일반 물품 보관실.
아, 예.
야, 관실이고.
아, 굉장히 든든합니다, 소장님.
또 저장을 해놓은
알겠습니다.
좋네요.
아, 예.
공간이고요.
일단 병해충 바이러스 이런 거를 철저하게 분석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시설입니다.
그렇죠. 예, 여기는
네.
예.
이제 전처리가 필요하거든요. 샘플링 할 때 이런 데 후드실이고요.
네, 예, 예.
예, 이쪽 좀 한번 보시죠.
네네.
배지는 일회용 배지 사용하시겠군요 하고.
아, 예, 당연히 그렇죠.
예, 예.
예, 이쪽도.
인큐베이터도
예.
전문가이신데요?
있겠군요, 이러네. 인큐베이터.
와, 그러시구나.
예, 예.
아이고, 다 가지고 계시네.
전문가신데요?
예.
<laughs>
예, 예.
아이고, 잘하시는데.
네.
<laughs> 예, 예, 예.
예.
아,
이쪽도 예, 쭉.
창고로 쓰는 거고.
예, 여기는 이제 배양실.
예, 배양실.
배양실이죠.
아.
그리고 이제 분리 동정한 걸 가지고 여기서 이제 숫자를 더 늘려서 확실하게 보는 거죠.
아, 네네네.
배양실.
진짜 감탄이 나옵니다. 그죠?
아유.
요 이제 결과 같은 거 프린터 하는 거. 여기 이제 이거 가온이 필요하면 또 가온해서 또 저희들 멸균 또 면봉 같은 것도 이렇게 멸균 처리하는 이런 시설이고.
아, 예. 예. 아, 예, 예.
예, 여기 이제 저희들 모니터고.
예, 예.
여기 이제 샘플링해서 이제 이게 교반을 정확하게 시켜줘야 또 저희들이 정확하게 볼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예, 이런 것들은 이제 전체
예.
섞여주는 거.
뭐 프린트하고 뭐 그람 재고 이런 장비들입니다.
예. 예, 예.
아우, 시설이 만만치 않아요. 시설이 만만치 않아요.
예. 예.
그럼 이런 시설을 쓸 수 있는 기술 인력도 있다는 거 아니에요?
예.
여기 계시다는 거잖아.
예,
그러니까.
사전에 이제 이게 뭐 교육도 보내고 이렇게 해서 이제 역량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 뭐 농촌 뭐 분석도 분석하고 진단하는 기술도
예. 예.
예.
이제 저희들이 농촌 지도사 갖출 수 있도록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상주시 농업인들을 위해서 늘 공부하고 배우고 하는 상주시 농업기술센터입니다.
요 이제 덧붙여 한마디만 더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들이 이제 요거도 하고 또 저쪽 뒤에 이제 건물 본관 뒤에 보면은 스마트 농업 교육장을 짓고 있어요.
네. 네네네. 아, 네네.
거기는 이제 왜 짓냐 하면은 이제 핵심 3월에 스마트팜 혁신밸리가 있잖아요.
맞죠.
네네네.
예.
그거는 사실은 이게 일부 이제 자금이 있다든가 뭐 이렇게 일반적인 농업인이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농업인이 할 수 있는 스마트 농업 교육장 시설을 저기 또 하고 있고 또 내년 상반기 이후 되면은 미생물 제2관을 또 하나 신축을 합니다.
아. 아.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현재 한 500톤 연간 생산하는 거를 900톤 정도 더 생산할 수 있어요.
예, 예.
그럼 한 1,500톤 정도 하게 되면 뭐
네네.
거의 배로
예. 그래서 이제 하여튼 그 진단센터하고 이제 이렇게 과학적으로 또 하고 스마트 농업도 과학적인 부분이고 미생물은 또 친환경적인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하여튼 과학적이고 친환경적인 농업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 세 박자가 갖추면
예.
예, 예.
훨씬 더 농업인들한테 이렇게 여러 각도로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예, 맞습니다.
아유, 최고입니다, 최고.
요새는 미생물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럼요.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저희도 미생물을 갖다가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세 가지 꼭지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상주시 농업인으로서 너무 자부심이 느껴지고 자랑스럽습니다.
예, 예. 아유.
예.
아이고, 농가 홍보를 많이 하셔가지고 진단센터가
알겠습니다. 예.
네네.
농가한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상주는 무조건 이사 와야 돼. 지금.
그러니까 상주로 오세요. 영주에서 상주로 오시고 춘천에서 상주로 오시고 영덕에서 상주로 오십시오.
여기 보니까 뭐 이게 띄어쓰기를 안 해가지고 원자 흡광
<laughs> 다 보고 있거든요.
예, 아유.
흡광 관계도 아직도 사용하시나요? 이렇게.
아, 그거는 저희들 요거 말고도 이제 요건 PCR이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GC하고 LCK가 또 다른 또 안전성 분석하는 데가 또 있긴 있어요. 예, 뭐 그런 부분까지 저희들 다 갖춰놨습니다.
아. 아.
아, 예.
아, 그분은 아주 전문가신데.
어우, 예, 전문가시네요.
사용하신답니다.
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시구나.
사용하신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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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병영님.
예, 잘 아시네.
예, 예,
아, 예.
예,
예, 지금까지 그 상주시 농업기술센터 조인호 센터장님하고 이제 여기 상주시 농작물 병해충 종합분석진단센터를 소개를 받았습니다.
예, 예, 예. 예. 음. 센터. 예.
이제 마지막으로 그럼 요 이제 오늘 개소식을 하는 상주시 농작물 병해충
예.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말이 어려워.
종합분석진단센터 요게 이제 앞으로 이렇게 상주 시민들하고 농민들한테 어떻게 사용됐으면 좋겠다.
예.
이제 당부 말씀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약간 뭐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이제 이 시설을 통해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병이나 해충, 바이러스가 많습니다.
네, 네. 네, 네. 다
음.
그러니까 모든 그런 것들은 조기에 발견하고 조기에 차단하는 게 최고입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요 시설이 생긴 목적이 그겁니다. 그리고 확산이 안 되고 빨리 우리가 찾아내서 조기 방역을 한다면은
음. 음. 그렇죠.
네, 네.
피해가 적겠죠.
그렇죠. 이제
맞죠.
예.
바지 농사 짓다가 요건 좀 모르겠는데 처음 보는 건데 하면 바로 갖고
음.
맞습니다.
맞죠, 맞죠.
오셔야 더
예.
예.
이상 다른 농가에 피해도 안 되게끔
맞습니다.
예, 예.
예.
바로바로 이제 처방이
예.
이제 그런 목적으로 이 진단분석센터가 생겼습니다.
되니까. 네네. 아,
그러니까
음.
네네.
농업인 여러분께서는 조금이라도 의심이 있으시면은 저희들하고 컨택 하셔가지고
아, 네네.
맞죠.
네네.
진단을 받으시면은
음, 음,
아,
뭐 조기에 그게 없어지지
음.
그렇습니다.
않습니까? 예.
아, 네, 소장님이 바쁘신 와중에도 정말.
뭐 그게 뭐 농가 소득으로 가는 지름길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그래도 농민이 굉장히 힘든데 이런 게 생김으로 해서 저도 농민이지만 굉장히 든든하고 또 자랑스럽고 자부심을 느낍니다.
왜 그런가 하면 바이러스가
응. 아, 맞습니다.
옆에 번지니까 먼저 솔선수범 해가지고 따갖고 와서 여기 와서 분석해가지고 처방하시면 되겠네요.
예, 예, 예. 예, 이제 시대가 그런 시대가 와서 바이러스가 너무 많으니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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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조기 진단하고 조기
네.
맞습니다.
방역하는 게 제일 목적이죠.
예, 예.
아.
아우, 감사합니다, 소장님. 이제 안 그래도 지금 이제 개소식으로 바쁘신데
아이고, 뭐. 예.
예, 예, 예.
이렇게 소개시켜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자, 이제, 예, 이제 저희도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진단센터라서 저기 안 돼. 잘 예, 네트워크가 원활하지 않대.
아, 안 터져? 아, 네트워크가 그러면 살짝 여기, 아, 예, 살짝 여기 나가서, 네.
예, 조금 잠깐 나가시자고요. 나가서 인사합시다.
이게 굉장히 막 시설이 최첨단 시설로 다 됐어, 그죠?
깨끗해, 깨끗해, 깨끗해.
네, 제일 최첨단 시설로 돼 있기 때문에 300배에서 400배 배율로 봐도 볼 수 있는 걸 지금 1000배 배율로 봐서 그 생긴 것까지, 그러니까 처방까지 내려주는 식물병원입니다.
아주,
그래서 예, 맞습니다.
농작물 병충해 종합분석진단센터입니다. 예.
이제 잘 터집니까? <laughs> 예, 그러면 저희는 이제 여기서 방송을 마무리할게요.
<laughs> 예. 예. 나가서 마무리합시다.
나갈까, 밖에서?
나가서, 나가서, 나가서 나갑시다.
밖에서? 네, 밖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나가서 합시다. 예.
예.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손님들이 또 많이 오시겠죠.
예, 예, 예.
예, 예, 오시니까, 예. 우리는 여기서 딱 빠져줘야 됩니다.
<laughs>
<laughs> 지금
여기. 네.
농작물.
상주시 농업기술센터 내에 있는 농작물 병해충 종합분석진단센터입니다.
예.
오늘 10시 반에서 11시 반까지 개소식을 합니다. 아까 이제 그 상주시 농업기술센터 조인호 소장님께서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요. 정말 이제는 기후변화로 꼭 필요한 거고, 근데 이제 또 자부심이 있는 게 경북에서 최초래. <laughs> 그래서 상주는 농업의 수도답게 이렇게 돼서 굉장히 농민으로서 힘이 생기고 또 자부심도 생기는 그런 시설입니다.
맞습니다. 하여튼 이 그 농작물 농사 지으면서 올해도 대풍 농사, 왜 그런가 하면 병충해 때문에 모든 농사들이 힘이 들거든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겨울에 따뜻하게 보내시려 그러면 농작물 피해 병충해 잘 잡으셔야 됩니다.
네네.
예.
맞습니다. 다 마지막으로 상주시 농업기술센터 농작물 병해충 종합분석진단센터 개소식을 축하하면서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상주 크리에이티 클럽 뭉티기
마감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